경산 IC에서 3분 거리 진량읍 대형 산업용지 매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경북 경산시 진량읍 선화리에 위치한 10,000평이 넘는 대형 산업용 부지입니다. 우수한 입지와 활용 가능성을 갖춘 이 부지는 다양한 산업 목적에 적합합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요, 경상북도 경산시 진량읍 선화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크기는요, 33,750m 제곱, 약 1210평 정도 됩니다. 230억에 나온 이 토지요, 3.3m당 약 평당 225만원으로 아주 좋은 가격에 나왔고요. 경산 IC에서 3분 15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넓은 15m 2차선 도로인데요. 접근성, 가시성 모두 뛰어난 위치에 있습니다. 활용도 높은 일반 공업지역으로요. 건폐율 70, 용적률 350%. 그래서 용적률 350%면 35,733평 정도 나옵니다. 건축 가능해요. 그래서 활용도 아주 높고요. 그리고 이 토지 위에 건축물 모두 멸실됐습니다. 그래서 즉시 건축 가능하고, 또 이 토지는 물류센터로 허가가 득한 토지입니다. 물론 설계 변경한다 그러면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접근성입니다. 경산 IC에서 차량으로 단 3분 거리 15m 중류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대형 트럭이나 트레일러 출입이 원활하고 편리합니다. 이 매물의 특징 같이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발에 유리한 용도 지역입니다. 일반 공업지역으로 공장, 창고, 물류센터, R&D센터 등 다양한 용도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일반 공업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70에 용적률 350%가 나오고요. 또한 이 토지는 지금 물류센터로 허가를 득했어요. 설계도로 변경해서 신청을 하신다 그러면 다른 용도로도 또 이어서 진행할 수가 있죠. 또한 지속성장 지역입니다. 경산시 진량읍 일대는 산업단지와 물류단지 확장 계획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수요가 증가하는 상태고요. 그리고 또 예상도 가능합니다. 건축 규제 완화, 말씀드렸듯이 건폐율 70에 용적률 350이라서 건폐율, 그러니까 7147평 정도, 그리고 용적률은 35,733평 정도 건축이 개발이 가능합니다. 고밀도 개발 가능으로 수익이 극대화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접근성 입지, 경산 IC에서 3분 거리, 폭 20m 중로 2류 도로로 접해서 대형 트럭 및 물류 차량 진입이 용이하죠. 트레일러도 진출이 편리하고요. 또한 여기 토지 위에는 멸실이 지금 완료됐거든요. 그래서 즉시 착공 가능한 개발 타이밍이 아주 빠른 그런 토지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경상북도 경산시 진량읍에 있는 대형 산업용 부지 간략하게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매매 가격 230억에 나왔습니다. 3.3m당 평당 225만원으로 아주 가성비 있게 나왔고요. 토지 크기는 33,750m 제곱으로 1210평 정도 됩니다. 지목은 대지고 일반 공업지역이라서 건폐율 70에 용적률 350% 나온다는 거. 추가 정보나 또는 현장 답사를 원하실 때는요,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아래 QR코드를 스캔하시면 카카오 상담 가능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